자, 한 주간 정치 이슈 짚어봅니다. 정치인사이드 한국정치학회 이사 조경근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새해 윤석열 대통령이 언급한 중대선거구제가 정치권을 달구고 있습니다.
네네.
먼저 중대선거구제가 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예를 들면은 부산에 이제 18개 지역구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18개에서 한 분씩의 국회의원이 나옵니다. 근데 그러지 않고 이거를 예를 들면은 세 개를 합쳐가지고 합친 지역에서 1, 2, 3등을 국회의원으로 뽑는, 혹은 합쳐가지고 두 명을 뽑는. 그래서 꼭 이 정수를 정하는 게 아니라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다양하게 뽑는 그게 중대선거구제고요.
네.
중이라고 하면은 아마도 뭐 한 두 명 정도 이야기를 할 거고, 대라고 그러면은 뭐 세 명에서 다섯 명 사이를 뽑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그걸 하려고 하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예를 들어서 100명이 투표를 했는데 A라는 사람이 50표를 받고 B라는 사람이 49표를 받고 기권이 한 명 있었으면은 50명 받았다는 이유로 국회의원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49표 받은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그래서 승자 독식의 문제가 있고, 두 번째 마지막 이유는 호남 같은 경우에는 또 TK 같은 경우에는 너무 하나의 당이, 그러니까 다른 당은 발을 붙일 수가 없는 이런 것도 대표성이라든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발전에 저해된다 해서 이 이야기가 이번만이 아니라 늘 있어왔던 얘기입니다.
네. 네. 중대가 이렇게 붙으면서 인원이 나눠지는 거군요.
네.
소중대. 네.
네네네네. 지금은 소선거구제죠.
그렇죠. 그러니까 소선거구제니까 1등만 당선되는 거죠.
한 지역구에 하나인데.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의원들이 공천에 목을 벨 수밖에 없고, 네.
그렇죠.
또 소선거구제가 양당 독점 체제를 가져왔다.
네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중대선거구제가 만능의 해법이나 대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다고도 할 수가 있죠.
오, 네.
이를테면은 사실은 꼭 현재 있는 그 두 개의 정당, 민주당하고 국민의힘만이 있으니까 사실은 두 개의 정당이 우리가 하나는 보수고 하나는 진보라고 하지만은 좀 정치학적으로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둘 다 보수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그리고 둘 다 생활 정치를 챙기지 않는 정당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를 들면 북유럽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환경에 혹은 어린이 문제에 혹은 뭐 주택 문제에 혹은 뭐 이런 것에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대하여서 그 하나를 생활적인 측면에서의 한 분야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그런 정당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세분화됐다는.
네, 굉장히 개인 정당이 있다고 이야기할 만큼, 그래서 뭐 심하게 말하면은 몇십 개 정당이 있다라고 말할 만큼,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또 실제 국회에 진출을 하고요.
오, 네.
그러다 보니까 국회 안에서 많은 다양한 논의가 생활과 관련되는 게 이렇게 논의가 될 수가 있고 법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국민의힘하고 민주당이라고 하는 사실 놓고 보면은 보수적인 성향의 두 정당이 있고 생활에 굉장히 깊은 측면은 아까 말씀드린 환경이라든지 뭐 보육이라든지 이런 면을 덜 챙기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그래서 이 제3, 제4, 제5에 그게 생활 중심의 정당이 나오면 좋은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두 명을 뽑는 중선거구제로 하면은 어차피 또 두 개 정당이 1, 2위로 되는 게 아니냐 하는 그런 문제점을 이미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어린이. 음. 네. 음.
네.
네. 아까 영남, 호남 이렇게 또 언급해 주셨는데 이게 좀 나아가면 영호남의 갈등도 줄일 수 있다라는 얘기도 있거든요.
네. 네, 줄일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는 또 하나 법을 만들 때 주의해야 되는 게 뭐가 있느냐 하면은 위성정당 혹은 사실상의 위성정당을 못 만들게 해야 됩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은 이 TK 같은 경우에 국민의힘이 있지만은 그냥 모양만 아, 우리는 국민의힘하고 전혀 다른 정당입니다. 그러면서 보수로 나왔는데 사실상 알고 보면은 연결이 되어 있는, 호남에서는 민주당하고 또 다른 어떤 진보 색깔이라고 주장하는 정당이 나왔는데 알고 보면은 또 그런 연계가 있는, 사실 지난번 그 총선 같은 경우에 위성정당 때문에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겼던 거 아닙니까?
네. 음.
그렇게 보면은 두 명을 뽑는다라고 할 때 TK와 호남에서 어차피 같은, 그러니까 뿌리가 같은 정당의 이름은 다르지만 이런 것들을 방지하는 조항을 반드시 넣어야 되죠.
맞습니다. 네.
그래야만이 소위 그 한 정당이 한 지역만을 대표하는, 그 지역에는 그 정당밖에 없는 이런 나쁜 정치 구조가 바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굉장히 정교하게 선거법을 손질해야 됩니다.
네.
네.
그렇다면 부산 지역의 정치 지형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만약에 이 중대선거구제가 된다라고 하는 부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TK 지역이나 호남 지역에 비하여서 현재 민주당과 현재 국민의힘이 쏠림 현상이 상당히 줄어들겠죠. 다시 말하면 민주당 출신의 국회의원이 상당히 진출을 할 수가 있는 여지가 부산은 많습니다.
음. 있는 거죠. 네.
다른 지역에 비하면은. 그런 점에서 볼 때 사실 부산 발전을 위해서도 경쟁이 있어야만이 발전을 하거든요.
음.
서로 잘하려고 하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보면은 국민의힘이 15개 의석을 가지고 있는데 국회의원 어디 있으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음.
이런 게 뭐냐 하면은 뭐 어차피 뭐 저쪽은 3명밖에 없고 15명인데 또 다음 총선에서 또 우리를 뽑아줄 거야 라고 하는 굉장히 안이한 태도를 양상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방지하려고 하는 건데, 근데 이제 문제는 과연 이게 잘 될 거냐가 있습니다.
네. 자, 각 당은 유불리를 따져보면서 머리가 좀 복잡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선거제도 개혁 자체가 지금 현역 정치인으로서는 상당히 민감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민감한 문제죠. 민감한 문제인데 이제 사실은 지금 물갈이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물갈이 얘기가 나와요.
네, 물갈이. 특히 이제 그 지금 현재 정권을 쥐고 있는 여당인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있는 많은 국회의원들 중에서 아마 반 이상이 물갈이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물갈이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과 어차피 뽑힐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이번 그 중대선거구제에 대한 생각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자, 근데 중대선거구제가 막 지금 나온 얘기가 아니잖아요.
아, 그러면 그 전부터 있었죠.
20년 전부터 나왔던 얘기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 상황에서 중대선거구제를 꺼낸 이유는 뭘까요?
예, 계속 있었죠. 네. 그러니까 이제 뭐 현재 그 거대 그 야당의 존재 이유가 수도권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수도권에서 만약에 중대선거구제가 되었을 경우에 국민의힘이 가져갈 수 있는 의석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네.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는 물론 이재명 사법 리스크라고 하는 또 다른 변수가 있지만은 그걸 제외하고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수도권에서 현재와 같은 불리함을 타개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쉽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우리가 정치공학적으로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중대선거구제를 통해서 민주당이 1등을 할지라도 2등의 자리를 통해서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을 좀 많이 배출할 수 있다.
네. 아, 더 늘리겠다.
이런 아마 그 계산이 있다라고 봅니다. 네.
그러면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아, 가능성은 저는 현재로서 낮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시간적으로 볼 때도 이게 선거법은 1년 전에 개정이 돼야 됩니다.
왜요? 네.
그래서 이제 내년 봄에 이제 총선이 있기 때문에 이번 4월까지는 개정이 돼야 되는데 과연 그 한 석 달 남짓한 기간 동안에 개정을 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고요.
4월이죠.
또 이 부분에 대하여서 어차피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데 국회의원들의 복잡한 셈법이 있기 때문에 과연 그게 쉽게 통과될 건가 하는 것도 있고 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의중을 야당은 파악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아, 수도권 때문에 그러는구나라고 할 때에 쉽게 동의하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라서 저는 좀 낮다 이렇게 봅니다. 네.
실현 가능성은 낮다.
낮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자, 내년 4월이니까 선거법 개정도 4월까지 이루어져야 된다.
그렇죠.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이번 4월까지 이루어져야 되죠.
네, 올해 4월까지 이루어져야 된다.
네네네.
자, 이번에는 개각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당분간 개각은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배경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음. 뭐, 첫째는요. 첫째는 이제 그 사실 우리가 검찰 출신의 대통령이란 얘기를 좀 많이 하지만은 이렇게 검찰 출신의 그 문화라고 하는 거는 충성, 그리고 의리, 한 번 시작했으면 끝까지 간다.
네. 네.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믿고 당신을 장관 자리에 앉혔으니까 네가 열심히 하는 한은 보호를 한다. 그러니까 소신껏 해라. 이런 것들이 있고, 두 번째는 그 소신하고 상관이 있는데요. 만약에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에 뭔가 지금까지 없던 루틴하지 않은 그러나 꼭 필요한 일을 하려고 할 때는 그게 실패할 가능성이 항상 있습니다.
네. 실패할 가능성.
정책이라고 하는 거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만약에 이렇게 믿어주고 확실하게 끌어주는 그런 어떤 대통령이 없으면은 실패할 수 있는 모험적인 정책을 안 하려고 하겠죠. 근데 이제 오히려 그래, 내가 너의 뒷받침이 될게라고 하면은 뭔가 정말 필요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또 한편 다른 이유는 뽑아놓았는데 결국 물로 안 치고 물로 안 치고 하면은 야당으로부터 어떤 공격을 받겠습니까?
네.
잘못 뽑았잖아. 예. 그리고 1년도 안 돼서 갈아치워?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에서 장관을 경질하고 교체하는 거는 힘드는 거죠.
네. 그 연장선에 이상민 장관이 있을 것 같은데 민주당은 이상민 장관 탄핵하겠다.
네.
이 탄핵 카드를 꺼냈어요.
네. 네. 뭐 탄핵 카드를 꺼내는 거는 야당으로서도 그렇게 유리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렇습니까?
네네. 탄핵을 했을 때에 그게 가져오는 문제점들도 또 있거든요.
네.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헌법재판소에 가가지고 이 탄핵이 옳았느냐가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법리적으로 보면은 뭐 맞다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다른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상민 장관이 장관으로서 여기에 대해서 책임지는 그런 부분은 법적으로 아니다. 왜냐하면 헌법재판소라고 하는 거는 헌법에 의거해서 판단을 하는 거니까요.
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거는 도덕적이고 그건 아니고 그랬어야 되고 이런 것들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헌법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이상민 장관이 이번에 12구 사태에 대하여서 책임이 있느냐를 볼 때는 아마 그렇게 판단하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해서 헌재에서 만약에 이게 다시 아니다라고 판단이 날 경우에는 민주당은 굉장히 곤혹스러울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탄핵도 어려울 수 있다. 가능성만 봤을 때는.
탄핵으로, 근데 이제 이게 보면은 민주당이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어떤 그 집단적인 것들이 있죠.
네.
그죠? 뭐 하나 하자 그러면은 우 몰려가는데 그러지 않고 좀 더 자세하게 따져가지고 셈법을 하는, 또 그렇게 해가지고 발언하는 의원들의 이야기를 받아서 심사숙고하는 자세가 필요한데 한쪽에 강경한 의견이 나오면 그쪽으로 몰려가기 때문에 가지는 그런 문제점이 있으니까 민주당은 이번에 좀 더 신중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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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분여 정도 남았는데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당대표 불출마 선언을 했어요.
네. 뭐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정말요?
권성동 의원이 뭐 그야말로 윤핵관의 핵심 중에 한 분이었지만은 너무 윤핵관의 핵심이 되는 분이 그렇게 또 맡았을 때는 당 자체의 민주화, 당 자체가 가지고 있는 민주성을 보는 그런 부분에서 여론의 시선이 그렇게 곱다고만 볼 수가 없을 거고요.
네.
오히려 그런 그 권성동 의원이 그렇게 회자가 되다가 또 다른 어떤 그 후보를 밀어주는 그런 입장이 되면은 표를 더 끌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권성동 의원 이야기가 나왔지만은 당대표로 나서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이제 보니까 역시 나서지는 않겠다.
네.
물론 그동안에 자기의 몸집은 키웠죠.
네.
당대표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했기 때문에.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네.
지금까지 한국정치학회 이사 조경근 교수와 함께했습니다.